변호사법 위반 혐의로 과태료 이천만 원의 중징계 처분이 국민과 영주시민의 공분을 사면서 고위직 영주 출신의 인사가 야기한 참으로 부끄러운 일입니다. 변호를 하고 나서는 것을 우리는 도저히 인정할 수 없습니다.
앉아가지고 시작을 하이소. 지금 몇, 지금 몇 분입니까 지금 이게?
하- 하시면 됩니까? 예.
당직자 협의에서도 지금과 같이 그분을 후보자로 추대를 하거나 밀지 않으시. 그 사람들도 내부적으로 갈등이 많아요. 그런데 우리 영주처럼 즉각 사퇴를 촉구하거나 요구하는 내용들을 아주 기자.
제철이나 뭐 문경이나 또 안 그러면 봉화나 울진이나 있는 데는 우리가 생각할 겨를이 없습니다만은, 그런데도 주민들이 시민들이 살고 있고 주민들이 살고 있으면서
어, 장 의원님 쪽에서 여론조사를 하신 걸로 추정이 되는데 공표하실.
로 이제 총괄 본부장이라든가 이제 선거 대책위원장도 지금 현재까지는 백 퍼센트 안 됐어요.
그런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.